구원의 확신 십삼 번 영원한 상급. 민수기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좇았더라.
고라 일당이 유명한 족장들을 선동해서 큰 문제를 일으켰지만 이렇게 지도자 편에 서서 중심을 지킨 장로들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지요. 여러분은 고라 일당이 될래요? 모세와 함께하는 든든한 장로들이 될래요? 모세와 함께하는 장로들이 되어야겠지요. 생수은의 식구들은 모두 다 이런 멋진 주인공이 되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앞길은 탄탄대로가 열려요. 다같이 탄탄대로, 탄탄대로. 모세를 따르는 장로들의 모습이 정말 멋지지요. 민수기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모세가 회중에게 일러 가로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죄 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매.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것처럼 오늘 고라 일당의 물건은 단 한 가지도 만지지 말라고 하셨어요. 만약에 그것을 탐하여 가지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반역자들과 같이 망하게 된다고 하셨지요. 지도자 앞에 반역하는 자들에게는 절대 가까이 하지도 말고 그들의 어떤 것도 탐내지 말고 받지도 마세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부분을 엄중히 다루고 계셔요. 왜 그러실까요? 목숨이 달린 문제니까 그렇지요. 생수은의 식구들은 이런 일에 일절 깨끗하게 선을 그어서 귀하고 장구하게 쓰임 받으세요. 민수기 십육 장 이십칠 절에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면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하나님은 왜 이들의 장막을 떠나라고 하셨을까요? 반역자들과 가까이 있다가 같이 멸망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멀리 떨어져 있으라고 하신 거예요. 또 혹시 이들 중에 하나님의 질서 아래에서 지도자에게 순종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 자가 있으면 구원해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배려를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심정은 단 한 명도 재앙받기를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고라와 그 일당들이 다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돌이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지요. 긍휼의 하나님께서 무한한 사랑을 주실 때에 간과하지 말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민수기 십육 장 이십팔 절에
모세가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케 하신 것이요 나의 임의로 함이 아닌 줄을 이 일로 인하여 알리라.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를 세우신 것을 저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주실 때가 왔어요.
백성들과 후손들이 다시는 이런 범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철저히 교훈하실 때 마음에 깊이 새겨야겠지요. 민수기 십육 장 이십구 절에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일반이요 그들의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의 당하는 벌과 일반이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오니와.
만약 고라의 무리가 오늘 하나님의 벌을 받지 않고 무사히 지나가고 모든 사람처럼 오래도록 산다면 여호와께서 모세를 보내셨다는 것은 거짓말이 된다는 말이에요. 민수기 십육 장 삼십 절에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으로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속을 삼켜 산채로 음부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께서 고라가 모세를 대적한 것을 누구를 대적한 것으로 계산하셨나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으로 계산하셨지요. 만약 하나님께서 고라 일당을 땅이 입을 열게 하셔서 산채로 음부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멸시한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모세가 강하게 말했어요. 이렇게 무서운 말씀을 듣고도 고라 일당은 꿈쩍도 안 했지요. 중독이 되면 이렇게 아무리 말해도 안 들리게 돼요. 그러면 이제 이들은 어떻게 될까요? 민수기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이 모든 말을 마치는 동시에 그들의 밑에 땅이 갈라지니라.
하나님께서 고라 일당을 이렇게 땅이 갈라져서 한순간에 삼키게 하셨어요. 요즘 인터넷에 보면 가끔 싱크홀 사건이 일어나지요. 멀쩡한 땅이 갑자기 푹 파이고 길이 뚝 끊어지고 산이 와르르 무너지고 집도 한순간에 땅속으로 갑자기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광경을 보면 정말 너무나 무섭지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놀람을 금치 못하게 돼요. 오늘 고라 일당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민수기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 가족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 물건을 삼키매 그들과 그 모든 소속이 산채로 음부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합하니 그들이 총회 중에서 망하니라.
이렇게 질서에서 벗어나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고집을 부리다가 이토록 무서운 결과를 낳게 되었는데 이런 지경까지 가면 절대 안 되겠지요. 민수기 십육 장 삼십사 절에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며 가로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백성들이 현장에서 이 광경을 직접 보고 정말 너무나 무서웠겠지요. 땅속에서 부르짖는 소리 들으면 정말 자기도 모르게 도망가게 되지요. 민수기 십육 장 삼십오 절에
여호와께로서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이백오십 인을 소멸하였더라.
고라 일당이 먼저 죽임을 당한 것을 보고도 이백오십 명은 한 명도 돌아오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불로 다 살라버리셨어요. 정말 너무나 끔찍한 죽음을 받았지요. 유명한 족장들이 잘못된 만남으로 이렇게 안 좋은 예화의 주인공이 되었어요.
사역자는 지도자와 한마음이 되지 않는 자와 절대 교제권을 가지면 안 되겠지요. 민수기 십육 장 삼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을 명하여 붙는 불 가운데서 향로를 취하여다가 그 불을 타처에 쏟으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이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을 때 백성들은 다 도망갔는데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그 와중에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잠잠히 수행하였지요. 여러분 같으면 조용히 아무 일 없는 듯이 엘르아살처럼 할 수 있겠어요? 사역자는 할 수 있어야겠지요. 같이 흥분하고 놀라서 이리 뛰고 저리 뛰면 하나님의 일을 수행할 수 없겠지요. 이럴 때일수록 더 침착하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일사불란하게 해야겠지요. 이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훈련이 되어 있어야 할 수 있어요. 민수기 십육 장 삼십팔 절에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편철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사명을 이탈해서 지도자 모세를 거슬러 자기가 제사장이 되려 하는 것을 하나님은 패역했다, 범죄했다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이 생명을 해하는 결과를 초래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그들이 드린 향로는 하나님 앞에 드렸으므로 거룩하다고 하셨지요. 그것으로 제단을 쌓는 편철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표가 되게 하셨어요. 내가 드린 예물이 하나님께는 기쁨이요 우리 모두에게는 축복이 되는 좋은 예화의 주인공이 되어야겠지요. 우리의 형편과 환경으로는 계산이 도저히 되지 않는 것을 감동 주셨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결심만 하면 모든 것을 신기한 방법으로 채워주시는 것을 많이 체험했어요. 예수님 오실 때까지 드림의 중심을 다하세요. 세월이 지나면 남는 것은 하늘나라에 드린 것밖에 없어요. 월요성회 때 새로운 장으로 말씀이 들어갈 때 지난해에 드렸던 명단을 쭉 말씀하시면 정말 재미있지요. 지나고 나면 기억은 나지 않아도 드린 기록은 남아있어서 우리를 즐겁게 해요. 금액이 적든 많든 상관없이 하나님께 드린 것은 우리를 행복하게 해요. 천국 가면 여러분이 드린 것 다 영원한 상급으로 보상해 주셔요. 상상초월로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정말 기대가 되지요. 민수기 십육 장 삼십구 절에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에 드렸던 놋 향로를 취하여 쳐서 제단을 쌓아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외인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로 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더라.
엘르아살이 하나님의 명령을 잘 수행했지요.
제사장 아론의 후계자로서 대행할 훈련을 잘 받고 있어요. 놋 향로를 하나님 앞에 드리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불이 나와서 이백오십 명이 불타 죽은 것을 목격하고도 그 향로를 거두는 것은 쉽지 않았을 텐데, 그러나 엘르아살은 묵묵히 해냈지요. 사역자는 어떤 일을 만나도 불평하지 말고 엘르아살처럼 묵묵히 사명 감당해야겠지요. 하나님은 다시는 고라의 패역을 따르지 말라고 이렇게 기념물까지 만들어서 교훈이 되게 하셨는데 백성들은 과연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민수기 십육 장 사십일 절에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가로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고라 일당과 족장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재앙을 받아 죽었는데 이 회중들은 그것을 지도자가 죽인 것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몰려왔어요. 민수기 십육 장 사십이 절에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백성들에게 몰매까지 맞았어요. 그대로 두면 곧 죽게 될 텐데 이 위급한 상황을 하나님은 어떻게 해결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즉시 회막에 임하셨지요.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구름이 회막을 덮을 때에 백성들이 하던 짓을 멈추었는데 그 순간에 모세와 아론은 급히 회막으로 갈 수 있었어요. 민수기 십육 장 사십삼 절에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시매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백성에게 맞았어도 그들이 멸망당하는 것은 원치 않고 즉시 엎드렸어요. 이런 극한 상황에서 모세는 어떻게 대처했을까요? 민수기 십육 장 사십육 절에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취하고 단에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두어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염병으로 치실 때에 과연 확실한 해결책이 있을까요? 향로를 취하여 단에 불을 담아서 그 위에 향을 두어가지고 회중에게 급히 가서 속죄하라고 하셨지요. 민수기 십육 장 사십칠 절에
아론이 모세의 명을 좇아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급히 가서 산자와 죽은 자 사이에 섰을 때 염병이 그쳐서 정말 다행이지요. 진노 중에서도 이렇게 긍휼을 베푸시고 남은 백성들을 진멸하지 않고 살려주셨어요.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한다고 하셨지요. 이때 죽은 자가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민수기 십육 장 사십구 절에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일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향로에 단의 불을 담아서 갔을 때에 전염병이 그쳤지요. 이 단의 불은 곧 무엇이길래 이렇게 사망에서 건질 수 있었을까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기 위해 어린 양의 희생이 드려진 단의 불이지요. 대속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어떻게 용서해 주셨나요? 다 같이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옥 갈 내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해 주셨어요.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지옥 갈 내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해 주셨어요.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용서해 주시고 단번에 천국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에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예수님께서 자기 몸으로 드린 제사는 영원한 제사이기 때문에 다시 죄를 위해 제사 드릴 필요가 전혀 없도록 죄 문제를 완벽히 끝내주셨어요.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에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예수님의 몸으로 드린 제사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영원히 온전케 하셨어요. 아론이 향로에 단의 불과 향을 담아서 급히 달려가 산자와 죽은 자 사이에 섰을 때 어떻게 되었을까요? 민수기 십육 장 오십 절에
염병이 그치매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전염병으로 급속히 죽어갈 때 살릴 수 있는 분은 제단의 불 대신 오직 예수님 뿐이세요. 예수님의 희생 제물은 이렇게 큰 효력이 있어요. 우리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 아무도 모르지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믿고 천국 갈 준비하세요. 다 같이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천국 갈 준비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유다서 일 장 십일 절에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삭슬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좇아 멸망을 받았도다.
가인처럼 어린 양이신 예수님 외에 다른 것으로 제물을 삼아 드리지 말고 발람처럼 돈을 따라 어그러진 길로 가지 말고 고라의 패역한 길로 가다가 멸망당하지 말고 오직 예배 성공하고 영혼 구원해서 영원한 상급받는 멋진 사역자 되세요.